우리 아들, 하진아, 아이고, 아이고 이뻐요. 아? 아, 주말에 우리 나가자고? 어디 갈까? 공원 갈까? 어? 토요일엔 쉬고 일요일에 공원 갈까요? 가서 촬영도 하고요? 백일 촬영해야지요. 우와, 햇살이 뜨거워요. 이쪽만큼 오세요. 우리 하진이. 아? <laughs> 아, 정말? 우리 하진이도 나가고 싶어? 자꾸 깜짝깜짝 놀라서. 응? 나가야겠죠요. 우리 아들, 밖에 산책 다녀야겠죠요. 그쵸? 네. 어구, 또 침, 침, 침. 어구, 그. 앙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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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이. 슝슝슝. 주세요. 엄마 이거 주세요. 아까 너무 순순히 주는데? 응? 잡아봐. 오구. <gasps> 이걸 다 넣어? 오구, 오구, 오구. 오구. 아, 안 돼. 다 들어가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. <laughs> 장난치는 거야? <laughs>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? <laughs> 아, 안 돼, 안 돼. 오, 아. 에? 음. 에? 이걸 다 넣고 말 테다. 아이. 아, 그럴 거야? 우유도 다 먹었겠다. 힘센 도리가 됐어요. <laughs> 힘센 도리가 됐어요. 아, 재밌어요. 힘센 도리. <laughs> 오늘은 힘센 도리가 제목인가? 힘센 도리. 힘센 도리. 쭉쭉쭉쭉. 아, 그래요. 아, 아, 알겠어요.